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앵커의 픽 진행의 백선혜입니다. 저희 방송은 매일 오전 시황과 함께 주목할 만한 종목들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저희 방송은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바른경제티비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오늘 방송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 대결 규칙을 먼저 보시고 방송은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대결 규칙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언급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씩 편입합니다. 오늘의 시초가가 기준 가격이 되고요. 비중에 관계없이 한 주씩 매수합니다. 내일 종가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 합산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누가 이겼는지 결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편입한 종목을 먼저 볼게요. 저는 오늘 대장주인 삼성전자를 매수했습니다. 시초가인 오만 육천사백 원에 편입했고요. 다음으로 피디 픽 종목을 볼게요. 피디는 오늘 어떤 종목을 편입했는지 표를 통해서 살펴보니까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매수했습니다. 시초가인 십이만 삼천오백 원에 편입을 했으니까요. 오늘도 누가 이길지 많이 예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거래에 뉴욕 증시는 상승을 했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의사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것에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겠다라는 의지가 확인됐다라는 점에 시장은 더 주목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삼 대 지수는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서 금리를 앞으로도 조금씩 더 올릴 것이다라는 이야기는 나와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시장에서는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장 시작 전에 잠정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잠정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오후에는 장 마감 후에 엘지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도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저희 방송과 함께 계속해서 짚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시장 속에서 우리 지수는 어떤 양상을 펼치고 있을까요? 양대 시장의 분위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 살펴보니까요. 상승으로 출발한 이후에 상승력 더해주고 있습니다. 더 크게 올랐다가 지금 살짝은 밀리고 있지만 그래도 일 퍼센트대 강세 펼치고 있습니다. 일 점 이사 퍼센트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이천삼백이십 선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지수도 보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살펴보니까요. 역시나 비슷한 양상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상승으로 출발을 해줬고요. 일 퍼센트대 오름세 관찰이 됩니다. 칠백오십이 선에서 거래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급 양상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와 코스닥 시장의 수급 양상을 보겠습니다. 약간 다른 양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는 기관 투자자들과 개인 투자자들 동반 매도에 나서고 있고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수치를 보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구백사십이억 원 매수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면에 기관 투자자들은 십오억 원, 개인 투자자들은 구백십육억 원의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시장도 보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은 동반 매도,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수치를 짚어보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오백칠십칠억 원, 기관 투자자들 백이십구억 원의 매도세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개인 투자자들은 칠백이십사억 원의 매수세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환율 상황도 보겠습니다. 환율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일 원이 오르고 있는데요. 천삼백칠 원 삼십 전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황서와 함께 보셨고요. 종목 대결 규칙을 한 번 더 보시고 오늘 아침에는 어떤 종목에 주목하면 좋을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잠정 실적을 공시했습니다. 시장의 컨센서스에는 미치지 못하는 수치긴 했는데요. 그래도 꽤나 좋은 수치, 어느 정도는 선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불안한 모습이기는 한데요. 보통 삼성전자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이후에는 주가가 밀리고 오히려 지금 실적이 컨센서스를 하회한 이후에는 주가가 상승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은 주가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차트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 이 퍼센트대 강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의 주가는 오만 칠천팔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보실 반도체 관련주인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도 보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도 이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구만 사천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실적을 발표할 만큼 이렇게 반도체와 소부장 기업들의 주가도 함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는 엘지전자의 잠정 실적도 공개가 됩니다. 지금 시간을 기준으로는 LG전자 어떤 양상을 펼치고 있는지 보니까요. 일 점 사 퍼센트의 강세입니다. 구만 사천사백 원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실적이 어떻게 발표가 됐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살펴보니까요. 매출은 칠십칠조 원, 영업이익은 십사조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런 실적은 증권가의 전망치와 비교를 할 때 매출은 거의 부합을 하고요. 영업이익은 다소 밑도는 수준입니다. 역대 최고 매출을 기록했던 직전 일 분기에 비해서는 매출은 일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오늘 부문별로 세부 실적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반도체와 환율이 실적을 견인했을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LG전자도 오늘 오후에 잠정 실적을 발표합니다. 이 분기 컨센서스는 십구조 오천이백이십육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팔천삼백구십이억 원 수준입니다. 매출은 지난 분기보다, 지난해 같은 분기보다 십사 퍼센트 이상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하지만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을 기록했던 올해 일 분기에는 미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실적을 발표할지 저희 방송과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보실 종목은 LG이노텍입니다. 투자와 관련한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주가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지 LG이노텍의 주가를 차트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주가 양상 살펴보니까요. 하지만 지금 이런 투자 소식 속에서도 주가가 밀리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는 사 퍼센트대까지 오름세를 보이기도 했는데 지금 약보합 거래에 들어가 있습니다. 삼십사만 이천오백 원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투자와 관련한 이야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의 수혜주로도 대표적으로 거론이 되는 종목인데요. 어떤 투자에 나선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비지에이와 관련해서 공장을 조금 투자를 한다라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더욱더 생산 능력이 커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조 원 이상을 투자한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카메라 모듈 부문에도 드라이브를 걸 계획입니다. LG이노텍은 일단 이번 투자로 구미 사 공장을 인수하고요. 이 공장 내에서 에프씨비지에이 생산시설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카메라 모듈의 제조 능력도 더 늘릴 예정인데요. 에프씨비지에이는 피씨와 서버, 네트워크 등의 반도체 칩을 메인 기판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수요는 급증하고 있는데 기술력이 충분한 업체가 적어서 공급난이 심화가 되는 중인데요. 이런 가운데 삼성전기도 이 분야에 일조 구천억 원을 투자한 바 있습니다. 카메라 모듈 사업의 경우에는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더 많은 능력을 키워가겠다라는 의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아이폰에 대한 기대감 역시나 있는데요. 케이비증권의 리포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포트의 제목을 먼저 보겠습니다. 하반기는 아이폰 독무대라는 제목의 리포트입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고요. 목표 주가는 오십사만 원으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는 구월에 애플의 아이폰 출하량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애플의 부품을 공급하는 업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고가 아이폰을 중심으로 카메라 모듈을 공급하고 있는 업체가 바로 LG이노텍입니다. 아이폰 매출 비중이 칠십구 퍼센트로 예상이 되면서 앞으로 아이폰 판매 증가에 최대 수혜가 기대된다는 분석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보실 종목은 요즘 시장 속에서 원전주들도 꽤나 관심을 가져보실 만합니다. 어제는 우리 정부에서 탈원전을 공식화했는데요. 이제는 이유에서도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반응하는지 대표적인 두 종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 상위에 올라있는 종목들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하지만 지금 음봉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음봉과 양봉 사이를 오가고 있고요. 삼 퍼센트대 강세를 보여줍니다. 만 팔천백 원 내외에서 주가는 반응을 해주고 있고요. 보성파워텍의 주가 이어서 보겠습니다. 역시나 음봉으로 전환이 됐지만 사 퍼센트대 강세 보여줍니다. 오천삼백삼십 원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유에서의 소식이 오늘은 유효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린 택소노미에 원전을 포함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유럽의회가 현재 시간으로 육 일 원자력과 천연가스를 녹색산업 분류체계 그린 택소노미에 포함하는 방안을 가결했습니다. 그린 택소노미는 이유의 친환경 투자 기준입니다. 여기에 포함될 경우에 환경 친화적인 사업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유는 지난 이천이십 년 처음으로 그린 택소노미를 만들면서 원전과 천연가스를 제외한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과도기적인 에너지도 필요하기 때문에 원전과 천연가스도 친환경적인 사업으로 봐야 한다는 주장이 일부에서 제기가 돼 왔는데 이번에 가결이 됐습니다. 한번 계속해서 주가 양상을 짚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살펴보실 종목들, 이차 전지와 관련한 종목들입니다. 원통형 배터리를 더 많이 채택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반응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떤 종목들의 주가가 반응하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가를 먼저 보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그래도 조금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대 강세를 펼치고 있으면서 오십삼만 오천 원 내외에서 주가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도 보겠습니다. 주가 양상 어떤지 차트를 통해서 살펴보니까요. 처음에는 조금 강세를 보이는가 싶더니 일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다가 지금은 약보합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삼십칠만 원의 주가가 반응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뉴스를 통해서 꼼꼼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통형 배터리 관련한 이슈는 테슬라에서 채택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훈풍이 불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전기차들도 많이 채택을 하고 있는데요. 그간 원통형 배터리는 공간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단점 때문에 시장에서 외면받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테슬라가 원통형 배터리를 탑재하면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원통형 배터리는 각형과 파우치형에 비해서 표준화된 규격입니다. 단가가 낮고 양산이 손쉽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에 삼성 에스디아이 등 대표적인 주자들은 생산량의 확대를 위해서 사전 작업에 한창입니다.
관련해서 상신 이디피와 티씨시스텔의 주가도 함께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LG에너지솔루션 역시도 충북 청주 오창 공장에 칠천삼백억 원의 투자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원통형 배터리 시장 더 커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또 어제도 전해드렸듯이 이스즈 자동차에 배터리를 납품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삼 거래일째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고요. 관련해서 나인테크와 세아메카닉스도 강세를 보이고 있으니까요. 함께 주가 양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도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습니다. 관련한 종목들 주가 반응을 해주고 있는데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 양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양상 차트를 통해서 살펴보니까요. 역시나 최근 들어서 양상이 꽤나 좋습니다. 지금 두 자릿수대 급등 양상을 펼쳐주고 있는데요. 십칠 퍼센트대 급등세로 십사만 삼천 원의 주가는 체결이 되고 있습니다. 수젠텍의 주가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수젠텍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로 반응을 하고 있을까요? 윗꼬리 달면서 양봉 형성 중입니다. 그래도 육 퍼센트대 강세 펼쳐줍니다. 지금의 주가 만 육천삼백오십 원 내외에서 반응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사흘째 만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확진자 수가 많아지고 있는 만큼 주의를 기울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중앙방역대책본부는요, 오늘 기준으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만 팔천오백십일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재유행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식약처가 최초로 허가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국산 코로나십구 백신 스카이코비원 멀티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수젠텍은 두 가지 이슈가 함께 맞물려 있습니다. 앞서서 보신 코로나십구 이슈도 있고요. 원숭이 두창과 관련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원숭이 두창 사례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민간 진단업체를 통해서 검사 능력을 확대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수젠텍의 경우에는 현재 원숭이 두창 감염 여부를 판별하는 알티피씨알 기반의 분자 진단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반응을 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종목들, 게임과 관련한 종목들입니다. 지스타가 정상화가 된다고 합니다. 삼 년 만에 지스타가 정상화가 되는 만큼 게임주 전반적으로 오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반응하고 있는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메이드의 주가를 먼저 보겠습니다. 위메이드는 사 퍼센트대 강세를 펼치면서 오만 구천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크래프톤의 주가도 보겠습니다. 음봉으로 전환이 되기는 했지만요. 일 퍼센트대 강세를 펼치면서 이십삼만 육천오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의 주가도 보겠습니다. 양봉을 형성 중이고요. 삼 퍼센트대 강세를 펼칩니다. 삼십칠만 이천오백 원, 천오백 원 내외에서 반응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카카오게임즈의 주가까지 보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하지만 음봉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장 초반에는 고가를 이 퍼센트대까지 찍어내긴 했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하락으로 전환이 됐고요. 지금의 주가는 사만 구천이백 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스타의 개막 소식 덕분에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들이 반응을 하고 있는데요. 메인 스폰서인 업체와 그리고 나머지 업체들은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벡스코에서 개최가 됩니다. 게임 업계가 올해 국제게임 전시회인 지스타 참가를 확정하면서 이렇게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위메이드의 경우에는요, 메인 스폰서 자격으로 조직위와 함께 부산 전역을 활용해서 축제 프로그램을 준비 중입니다. 위메이드는 이천십이 년과 이천이십 년에 이어서 세 번째로 메인 스폰서를 맡은 업계 유일의 게임사입니다. 다음으로 크래프톤은 지난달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한 칼리스토 프로토콜을 지스타에 출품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의 경우에는요, 지스타 행사 참가 여부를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신작 홍보를 위해서 참가 가능성이 높다는 게 업계의 시각입니다. 카카오게임즈의 경우에는요, 비투비 부스에 참여를 확정했습니다. 관련한 내용들 계속해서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에 대해서 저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이 종목들 마감까지 주가가 어떻게 반응할지 저희 방송과 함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 대결 규칙을 한 번 더 보시고 아침 방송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대결 규칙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언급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씩을 편입합니다. 오늘의 시초가가 기준 가격이 되고요. 비중에 관계없이 한 주씩 매수합니다. 내일의 종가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 합산을 하고요. 이 결과는 다음 주 월요일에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편입한 종목을 먼저 볼게요. 저는 오늘 대장주인 삼성전자 매수했습니다. 오만 육천사백 원에 편입했고요. 다음으로 피디의 픽 종목을 보겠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시초가인 십이만 삼천오백 원에 편입했습니다. 오늘도 누가 이길지 많이 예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한 번 더 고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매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바른경제티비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지수 그래도 좋은 양상을 펼치고 있습니다. 마감까지 상승 탄력을 유지해 주기를 바라면서 방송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